Welcome back to my YouTube, AutoScope. 오늘은 제네시스가 선보인 2026년 형 GV80 SUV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네시스가 다시 한번 럭셔리 SUV 시장에서 기준을 바꿔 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 수준을 넘어선 진화된 형태로 돌아왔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디테일까지, 그리고 powertrain과 첨단 기술까지 전반적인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려왔던 부분이기도 하고 실제로 이번 GV80은 이전 모델의 단점을 잘 보완하면서도 브랜드의 정체성과 미래 지향성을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 그릴의 패턴이 좀 더 입체감 있게 바뀌었고 제네시스 특유의 quad lamp는 더 얇고 날카로워졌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스타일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기역학적인 개선까지 고려한 결과로 보입니다. 후면부에서는 배기구 디자인이 새롭게 바뀌어 더욱 스포티한 인상을 주고 있으며 휠 디자인도 고급감이 배가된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기존의 중후함을 유지하면서도 좀 더 젊고 세련된 느낌이 강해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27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져 있어 시인성이 매우 뛰어나고 조작 편의성도 높아졌습니다. 버튼은 대부분 터치 방식으로 전환되었으며 가죽과 나무, 금속 trim의 조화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특히 2열 공간에서는 탑승자를 위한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reclining 기능은 물론 뒷좌석 디스플레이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각 좌석마다 개별 조절이 가능한 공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플래그십 세단 못지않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026 GV80은 이번에 쿠페형 모델도 함께 선보였는데 이는 기존 SUV 라인업의 역동성을 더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특히 젊은 고객층을 겨냥한 디자인 전략이 반영되어 있으며 일반 모델보다 roofline이 낮고 뒤쪽으로 갈수록 매끄럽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쿠페형 SUV에 그치지 않고 실내 공간 확보와 주행 안정성까지 고려한 점이 눈에 띕니다. powertrain 구성도 강화되었습니다. 기존과 같은 2.5 터보 가솔린, 3.5 터보 가솔린 외에도 전기차 전환 시대를 맞아 향후 전동화 모델에 대한 계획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연비와 퍼포먼스 모두를 만족시키는 세팅이 적용되었고 특히 소음 진동, NVH 억제 기술은 동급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시승기에서도 고속주행 시 매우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이 인상적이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더욱 정교해졌고 차로 유지 보조 기능과 함께 운전자가 피로를 느낄 틈이 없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리모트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추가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원격으로 차량을 이동시킬 수 있게 되었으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역시 한층 더 직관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도 훨씬 자유로워졌으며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가능해져 차량을 구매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기능 향상이 가능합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GV80을 통해 단순히 고급 SUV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럭셔리 공간, 더 나아가 경험 중심의 플랫폼으로서 GV80은 계속해서 진화 중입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상당한 반응을 얻고 있으며 북미와 중동 시장에서는 이미 사전계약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소비자들에게도 이번 GV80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브랜드 가치, 디자인 완성도, 기술력, 편의성 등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 기존 수입 SUV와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브랜드로서 제네시스가 보여주는 철학과 방향성이 더욱 확고해졌다는 점에서 이번 모델은 단순한 신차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AutoScope에서는 GV80의 실주행 리뷰, 경쟁 모델 비교, 유지비 분석 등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께 자세한 정보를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